지난 주말 천안 빵지순례 다녀오셨나요? 우리 지역 농산물을 활용해 더욱 의미가 컸던 베리베리 빵빵데이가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판매가 어려운 작은 딸기와 전년도 냉동 딸기를 사용해 만든 딸기잼과 딸기 호두과자도 인기 만점이었는데요. 지역과 연대와 상생이라는 핵심 가치 아래 제과협회와 농가, 시민이 모두 웃을 수 있었던 행사였습니다. 빵의 도시 천안 브랜드 이미지와 더불어 건강한 빵이라는 이미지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시월 십일 빵빵데이 본 행사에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자원봉사센터 사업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천안시가 노인을 위한 통합돌봄 지역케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천안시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역 딸기 농가와 함께한 베리베리 빵빵데이 행사가 지난 주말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한 자원봉사센터 사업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한 설명회가 지난 이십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상돈 천안시장을 비롯해 자원봉사 단체장 등이 참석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센터 사업과 자원봉사 활동 인정 기준 안내에 관해 설명했습니다. 노인에게 적합한 돌봄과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죠. 천안시가 지역사회 통합 돌봄 사업 지역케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이십일 일 이천이십삼 년 제삼 차 지역사회 통합 돌봄 사업 지역케어 회의를 열어 사십 명의 통합 돌봄 대상자를 선정하고 아흔아홉 건의 서비스 제공 계획을 결정했습니다. 특히 천안의료원과 읍면동 담당자 등 열아홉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읍면동 사각지대에서 발굴한 대상자 사례를 발표해 대상자가 적합한 돌봄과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천안시는 충남에서 유일하게 노인 의료 돌봄 통합지원 시범사업에 선정돼 국도비 십오억 원을 확보했으며 올 칠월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간 사업을 시행합니다. 구직자와 구인 기업 간 만남의 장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천안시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진행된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는 지역 내 구인난을 해소하고 고용시장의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천안시 내 열아홉 개 기업이 참여해 백이십구 명의 직원 채용을 위한 일대일 현장 면접과 구직자를 위한 이력서 사진 촬영과 취업 타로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제과점과 농가, 소비자 모두가 웃을 수 있었던 행사였죠. 웃음으로 가득했던 베리베리 빵빵데이 행사 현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과업계와 딸기 농가 상생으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이공이삼 베리베리 빵빵데이 천안 행사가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동네 빵집 쉰다섯 곳과 함께해 천안 딸기를 활용한 다양한 빵을 선보였으며 행사 기간 관련 제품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천안산 딸기를 활용한 건강한 빵을 선보이고 천안산 딸기잼 증정, 십 퍼센트 할인 행사 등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더불어 지역 딸기 소비 촉진을 위해 직접 만든 천안산 딸기잼 증정 이벤트를 열고 딸기 앙금을 넣은 호두 과자를 선보이는 등을 통해 방문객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호두과자로 유명한 천안이 전국 제일의 빵의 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올해까지 삼 년째 추진하게 됐는데요. 이번 빵지순례단 모집에는 전국에서 천팔백여 개 팀이 신청할 만큼 그 호응과 관심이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올해 지역 농가의 딸기 십여 톤을 이번 기회에 소비하는 등 천안 농산물 소비 촉진으로 지역 경제에도 큰 활력이 된 것 같습니다. 천안의 밀, 팥, 호두 이런 농산물을 사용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지역 농산물 사용을 더욱 확대해 나갈 생각입니다.
천안 빵빵데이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인 빵지순례단은 이백 팀 모집에 천팔백여 팀, 오천사백여 명이 신청하며 시작 전부터 큰 관심을 받았고 최종 선정된 빵지순례단은 참여 빵집 두 곳과 천안 팔경 중 한 곳을 방문해 에스엔에스 인증샷과 후기를 올리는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천안시의 십칠 년 숙원 사업이었던 천안형 환승 할인제가 시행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수도권 전철에서 천안 시내버스를 환승할 때 할인받게 돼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았는데요. 실제로 시민 설문조사에서 이용자의 팔십구 퍼센트가 교통비 절약에 도움이 됐다고 응답했는데요. 시에 따르면 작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용 건수는 총 이백이십일만여 건으로 지난해 약 이십팔억 원의 교통비를 지원했다고 합니다. 수도권 전철 확장과 지티엑스씨 노선 천안 연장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하면서 천안시 도시 가치 제고에 큰 역할을 하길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